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공부자성적도 사십육 화에서 육십 화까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인공지능과 함께하는 김박사의 동양학 이야기 공자편입니다. 사십육. 예타 삼도, 세계의 성을 헐도록 하다. 공자께서는 정공, 노나라의 임금에게 말씀하시기를 사사로운 집에 갑옷을 간직해둘 수 없으며 대부는 백치, 한 치는 삼십 자입니다. 삼백 자의 성을 쌓을 수 없는 것이 예로부터 내려온 법도입니다 하고 말하자, 그런데 오늘날 저 맹손, 숙손, 계손 삼형제는 이 법도에 너무나 지나칩니다. 청컨대 제도에 맞게 줄이도록 하십시오 라고 하였다. 이에 정공은 그 세성을 헐도록 하였다. 네. 법도에 맞는 정치를 하도록 간언하는 모습입니다. 성을 헐었으면 아마 이렇게 헐었겠죠. 사십칠. 의주 정묘. 노나라 정공 십사 년 공자님께서는 대사구 벼슬을 맡게 되어 총재로서 모든 일을 떠맡게 되었습니다. 공자님께서는 서, 서팽하신 지 칠 일째 되는 날에 정사를 어지럽히던 대부 소정묘를 노나라의 대질 이름인 양관 아래에 처형하였습니다. 그런 일이 있은 후 사흘 만에 자공이 공자님께 첫 정사에 그를 죽이셨으니 어떤 사람들은 공부자께서 실수를 하신 것입니다 하고 합니다. 그를 처형한 까닭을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하였다. 이에 공자님께서는 천하에 큰 죄가 다섯 가지 있는데 절도 같은 것이 여기 해당하지도 않는다. 그 다섯 가지 큰 죄악은 첫째, 마음이 거역스럽고 험악한 것. 둘째, 행실이 개벽스럽고 뻣뻣한 것. 셋째, 말이 거짓되고 변명이 많은 것. 넷째, 추한 것만 기억하며 넓게 아는 것. 다섯째, 그릇된 것만 따라 몸을 윤택하게 하는 것 등이다. 이 다섯 가지 가운데 한 가지만 범해도 죽음을 면하기 어려운데 소정묘는 이 다섯 가지 죄악을 모두 범했으니 그를 용서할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셨다. 본보기를 보여준 공자님의 흔치 않은 처벌 사례입니다. 사십팔. 사부자 송. 부자간의 송사를 용서하다. 공자님께서 노나라의 사구, 대사구로 있을 때 하루는 부자간에 소송을 하는 일이 있었다. 공자님께서는 그 부자들을 같은 감옥에다 가두었는데 석 달이 되어도 해결이 나지 않았다. 그러자 하루는 아비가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간청하여 공부자께서는 이를 용서하여 주셨다.
이 말을 듣고 개소는 사구가 나를 속였다. 지난번에 나에게 나라는 반드시 먼저 효도를 가르쳐야 한다. 이제 나는 한 사람의 불효자를 죽여 백성들에게 갇혔으니 옳지 않은가 하더니 지금은 저 불효자를 도리어 용서해 주시니 무엇 때문이라고 하면서 기뻐하지 않았다. 이 소식을 들은 공자님께서는 크게 탄식하며 윗사람이 도를 잃어 아랫사람을 죽이는 것은 예가 아니다. 효로서 교하지 못하고 옥사만을 엄하게 다스리면 이는 허물없는 백성들만 죽이게 되는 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구한 백성을 죽이지 말고 가능하면 용서하고 하라는 뜻입니다. 시성노군, 여기는 문장이 없습니다. 노나라 왕을 극진히 모시는 모습입니다. 상을 차려놓고 하는 모습의 얘기가 사십구 화에 나와 있습니다. 옛날 만화를 현대화해서 잘 그렸죠. 그때 아마 이렇게 했을 법한 영화로 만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유복, 유행, 선비의 옷과 선비 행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상나라 임금 애공이 임시로 머무는 객사에서 공자께, 공부자께서 입으신 옷이 유복입니까? 하고 물었다. 공자께서는 넓게 트이고 소매가 큰 도포와 장보관, 은나라 때 예관의 일종을 인데 공자께서 쓰신 후에 유생의 관이 되었습니다. 이 옷은 제가 살던 고을의 풍속에 따라 입고 있던 것일 뿐 그것이 유복인지 아닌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애공은 감히 묻거니와 유행이란 어떤 것입니까? 유, 유교, 유학자의 행실이란 어떤 것입니까? 이에 공자께서 대강 말씀드리면 잘 모를 것이고 자세히 말씀드리면 오랫동안 해도 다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하고 하셨다. 그러자 애공은 자리를 마련하라고 하셨고 자리가 마련되자 공자님께서는 장시간 유학자의 행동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하셨는데 그 요점은 다음과 같다. 유학자의 행동은 정으로 가까이 하고 강직하여 굴하지 않고 스스로 서며 관용을 베풀고 여유로서 스스로 자신을 지켜나가는 것이며 어린이를 천거하며 능력 있는 일을 후원함으로써 특별히 뜻을 세워 홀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군자의 도리를 한 다섯 가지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근정, 강직, 자립, 관용, 자수, 천거 이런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귀서천도. 기장과 복숭아에게 누가 귀한가? 기장은 귀하고 복숭아는 천하다. 이렇게 기존의 상식을 뒤엎는 얘기입니다. 공자님께서 애공을 모시고 앉아있는데 애공이 복숭아와 기장밥을 내려주면서 기장밥을 먼저 먹고 복숭아를 뒤에 드시도록 하시오라고 하였다. 이 말을 듣고 좌우에 있던 사람들이 입을 가리고 웃었다. 애공은 이것을 보고 이 기장밥은 복숭, 이 기장밥은 복숭아를 씻으라는 것이요라고 다시 말했다. 이에 공자님께서는 저도 그것을 압니다. 그러나 기장은 오곡 중에 으뜸이기 때문에 임금이 하늘에 지는 제사와 종묘 때에도 맨 위로 먼저 쓰는 것이며 복숭아는 여섯 가지 과일 중에서 제일 하품이기 때문에 교사와 종묘에서도 오로지 오르지 못하고 일반에서 먹는 것입니다. 또 저는 이제까지 군자는 천한 것을도 귀한 것을 씻는다는 말은 들었어도 귀한 것을 가지고 천한 것을 씻는다는 말은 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감히 귀한 것으로 천한 것을 씻지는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논리정연하게 기장과 복숭아 중에 복숭아가 제사상에 오를 만큼 귀하다는 것, 그 중에서 가장 귀하다는 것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웃음거리를 한 방에 날려버린 얘기입니다. 오십이. 골변 방풍. 방풍의 뼈임을 알다. 오나라가 월나라를 쳐부수고 회계산을 무너뜨릴 때 큰 뼈를 발견했는데 그 크기가 한 수레를 가득 채웠습니다. 오나라 임금은 사람을 시켜 이 뼈가 도대체 어떻게 큰지, 이렇게 큰지를 공자님께 여쭤보러 오라고 하였습니다. 유식한 공자님께서는 옛날 하나라를 세운 우왕이 여러 신하들과 회계산에서 회합을 가졌는데 방풍이라는 사람이 시각을 어기고 늦게 와서 벌로 그를 죽였는데 그 뼈가 수레에 가득 찼다고 하니 방풍의 뼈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것이라고 말씀하셨답니다. 박학다심의 절정입니다. 오십삼. 자고인서. 자고는 어질고 용서할 줄 안다. 자고가 위나라의 옥관인 사사로 있을 때 한 죄인의 다리를 벤 일이 있었다. 얼마 안 있어 위나라가 난리가 나 일어나자 자고가 성문을 도망치는데 그 성문을 지키던 사람은 다름 아닌 전에 자고한테 다리를 베인 사람이었다. 그는 자고를 보자 응징하지 않고 저편에 담이 허물어진 곳이 있으니 그리로 도망하시오라고 하셨다. 그러나 자고는 군사, 군자가 어찌 허물어진 담을 뛰어넘는단 말인가 라고 하자 그러면 저쪽 뚫린 구멍 하나 있으니 그리로 가시오라고 했다. 이에 자고는 군자는 구멍으로 빠져나갈 수 없다라고 했다. 그러자 문지기는 그렇다면 이쪽에 빈 방이 있으니 그리로 들어가십시오 하여 자고는 마침내 그 빈 방으로 들어가 위급을 모면한 건 그곳을 떠나게 되었다. 떠나가기에 앞서 자고는 내 전날 국법을 지키느라 그대의 다리를 벤 일이 있는데 위급한 일을 당한 나에게 앙갚음을 하지 않고 세 번씩이나 도망칠 길을 알려준 까닭이 무엇인가 하고 그에게 물어보았다. 그러자 그는 다리가 잘린 것은 신의, 본인의 죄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때 나리께서 법을 다스리는 데 있어 신을 면해주고 싶어 베게 되었을 때에도 면해주고 하였음을 신은 알고 있고 또는 하는 수 없이 형벌로 다리를 베게 되었을 때에도 나리께서는 기뻐하지 않고 슬퍼하였음을 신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나라를 좋아하는, 나리를 좋아하는 까닭임이라고 말하였다. 이 말을 들은 공자께서는 착하도다. 나라의 관리가 되어 그 법을 다루는 데 있어서 한결같아야 하느니라. 어진 것과 용서하기를 생각하면 덕을 심게 되고 엄하고 난폭하게 형벌을 가하면 원한을 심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공평하게 행하는 것은 마땅히 자고인이라고 말씀하셨다. 오늘날에도 많은 시사점을 주는 내용입니다. 오십사. 인번거로 번육을 보내지 않음을 보고 노나라를 떠나다. 노나라 정공 때 공자께서 노나라의 정승이 되셨습니다. 공자께서 정승이 되셨다는 말을 들은 제나라 사람들은 장차 노나라가 중국 전체를 제패하는 패역 노릇을 하지 않을까 하고 두려워하였다. 이에 제나라는 여서의 계책에 따라 노나라의 미녀 팔십 명을 뽑아 화려한 비단옷을 입혀보내고는 강학이라는 춤을 추게 하고 아울러 말 백육십여 필을 노나라 임금에게 보내주었다. 노나라 계환자는 이를 너무 꽤 넘어가서 미복 차림으로 세 차례나 가서 보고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결심하고 임금께 고하니 임금은 그와 함께 돌아다니며 종일토록 구경하느라 정사를 게을리하게 되었다. 자로가 공자님께 어찌하여 벼슬을 버리고 떠나지 않으십니까 하니 공자님께서 이제 곧 교제를 지내게 될 터인데 그때는 번육을 대부들에게 보내주는 법이니 이 예법이 시행되는가를 본 다음에 거취를 결정하겠다고 말할 뿐 더 허물이 드러난 후에도 오히려 차마 떠나지 못하였다. 그러나 제때 번육을 보낼 이가 없었다. 이 번육을 보내지 않는 것을 보고 공자님께서 마침내 노나라를 떠났다. 상대방이 잘못한다고 즉시 떠나지 않고 기회를 주고 진심을 안 다음에 떠나는 그런 신중함을 볼 수 있습니다. 오십오. 야어지덕. 밤에 고기 잡는 것으로 덕을 알다. 위나라에 가시면서 공자께서는 무마기를 시켜 노나라의 단보제, 단보라는 고를 다스리는 재상으로 하여금 복자천이 어떻게 정치를 하고 있나 살펴보고 오라고 하셨다. 무마기가 담보고을에 들어가 보니 밤에 고기를 잡는 사람이 작은 것은 버리고 큰 것만을 취하고 있었다. 이상히 여겨 그 까닭을 물어보니 어부는 우리의 대부께서는 큰 것만 좋아하신다고 말씀하셨다. 대답했다. 이에 무마기가 돌아와서 고하기를 복자천의 덕은 백성들로 하여금 어두운 밤길을 가는데도 마치 옆에 엄한 형벌이 있는 것처럼 하게 하였습니다고 하였다. 이에 공자님께서는 내 일찍이 정치에 대해 들은 바는 이 일에 성실한 사람은 저 일에도 성실하다고 하였느니라 하고 복자천을 칭찬한 내용입니다. 오십육. 의봉 성인. 공지를 담당한 관리가 공자를 성인으로 추앙하다. 목탁의 유래를 담은 작품입니다. 공자가 위나라에 이르렀을 때 국가에서 내린 땅을 관리하는 관원이 와서 공자에게 뵙기를 청했습니다. 그는 군자께서 우리 마을에 오셨을 때 제가 일찍이 뵌 적이 없었습니다라는 말로 방문 이유를 밝혔다. 그는 제자들 안내로 공자를 만나 천하와 올바른 도리에 대해서 배움을 얻었다. 여러 빛가로 군자를 만나본 경험이 많았던 그는 공자를 한 번 만나는 것으로 그가 어떤 인물인지를 단박에 알아보았다. 공자를 만나고 나온 관원은 공자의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 당신들은 선생님께서 세상의 지위를 버리고 떠돌아다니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천하의 올바른 도가 사라진 지 이미 오래되었으므로 하늘이 선생님을 세상의 목탁으로 삼아 참된 도를 전파하고 세상을 교화하도록 한 것입니다는 공자의 목탁 이야기의 유명한 의봉성인입니다. 하늘이 공자를 목탁으로 삼았다. 오십칠. 영공교영. 영공이 교회에서 공자를 맞이하다. 공자님께서 위나라에 도착하니 위나라 임금 영공은 기뻐하면서 교회에서 그를 영접하였다. 영공은 공자님께서 노나라에 계실 때 조 육만 말을 받았다는 말을 듣고 위나라에서도 조 육만 말을 드리기로 하였다. 영공이 공자님을 이와 같은 예로 극진한 예로 대접하게 되니 공자님께서는 위나라에서 직책은 받지 않았지만 실제로 벼슬을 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는 대우를 받게 되셨다. 이런 임금도 있습니다. 오십팔. 적이격경. 위나라로 가는 도중에 경세를 치다. 아, 공자님은 거문고도 치고 경세도 치고 참 악을 많이 하셨군요. 공자님께서 포고를 지나 위나라로 가는 도중에 제자들과 함께 경세라는 악기를 치고 계셨다. 이때 삼태기를 메고 그 집 문 앞을 지나던 사람이 저 경세 소리는 무엇인가 뜻하는 바가 있는 소리구나 하고는 다시 말하고 비루하고 세상을 모른 채 하고 자기 갈 길을 가면 될 것이 아닌가. 고집불통이군. 세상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으면서 이처럼 뒤로 하고 세상을 모른 체하고 자기 갈 길을 가면 될 것이 아닌가. 물이 깊으면 아예 옷 입은 채로 물을 건널 것이며 물이 얕으면 옷을 걷어 올리고 건너면 될 것이 아니냐고 공자를 비난하였습니다. 이 말을 듣고 공자님께서는 과연 세상 일이 그렇다면야 어려울 것이 없지. 나로서는 세상이 아무리 어지럽다 해도 그것을 모른 채 하고 내버릴 수는 없느니라 하고 적극적인 세상 교화의 의지를 밝히셨고 도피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밝힌 내용입니다. 예견 남자. 예로, 예로서 남자 부인을 찾아보다. 공자님께서 위나라에 도착하여 거백옥의 집에 주인을 정하고 계실 때입니다. 위나라 임금 영공의 부인인 이름이 남자입니다. 남자라는 부인님께서 부인의 사자가 공자님께 군자가 저를 임금을 만나려 할 때 어, 임금을 욕되게 하지 않으려면 반드시 저를 만, 만나셔야 합니다. 하고 부인이 뵙기를 청하였다. 이에 공자님께서는 예로서 마땅히 찾아봐야 한다고 생각하여 마침내 그를 만나러 문으로 들어가시게 되었다. 이때 공자님께서는 문으로 들어가 얼굴을 북쪽으로 한 채 허리를 굽혀 절을 하였으며 남자 부인은 휘장 속에서 재배를 하였는데 그녀 한 폐옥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아름답게 들렸다. 그래서 거절을 하지 않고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부인을 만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 가까워도 안 되고 멀어도 안 된다는 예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차 동차, 동거죠. 추차 동거. 공자님께서 포로부터 위나라로 돌아온 후 거백옥의 집에 주인을 정하고 계실 때입니다. 앞에 똑같은 시기죠. 위나라 임금 영공이 그 부인 남자와 함께 수레를 타고 놀이가면서 공자께 따라오라고 하셨습니다. 공자님께서는 이를 부끄럽게, 부끄럽게 여겨 덕을 좋아하기를 여색 좋아하듯 하는 사람을 내 집이 보지 못했다 라고 말씀하시고는 위나라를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공자님은 덕을 좋아하기를 여색을 좋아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으로 지금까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